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엘에이 레이커스의 시즌이 막을 내렸습니다. 아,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 나들이에서 아쉽게 아, 짐을 싸야 했는데요. 레이커스의 시즌을 뭐 간단하게 결산해 보면서 남아있는 오프 시즌 어떤 과제가 있는지 간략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올 시즌 엘에이 레이커스 여든두 경기를 치르면서 아, 야투 성공률은 전체 이 위였고요. 플레이오프 야투 성공률은 전체 일 위였습니다. 예, 그만큼 뭐 공격은 아주 원활하게 풀렸음을 알 수가 있는데 삼 점 성공 개수가 십일 점 팔 개로서 전체 이십사 위, 성공률이 팔 위였는데 기복이 좀 뒤따랐고요. 아, 리바운드 같은 경우에는 뭐 물리적인 수비 리바운드 양 자체는 많았지만 전체적인 리바운드의 차이는 아, 마이너스 영 점 구 개로 어, 음수였습니다. 예, 그리고 볼은 잘 돌리는 편이었죠. 예, 이십팔 점 오 개 전체 오 위였는데 예, 턴오버가 예, 전체 십구 위일 정도로 굉장히 많았고요. 그리고 어, 파울 개수는 상대적으로 적었습니다. 십오 점 육 개. 예, 그만큼 실책은 좀 많은 편이었지만 수비할 때 실수는 적었다. 아, 이렇게 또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어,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뭐 엘에이 레이커스의 에, 수비력이나 아, 그 다음에 공격력 한쪽이 특출하게 뛰어난 어, 부분은 없었습니다. 아, 템포가 좀 빨랐고, 예, 그 다음에 르브론 제임스와 앤서니 데이비스의 또 스타 파워가 아주 훌륭하긴 했는데 그 이상은 없었다라고 이 볼 수가 있겠죠. 어, 정규 시즌의 출전을 보시면 앤서니 데이비스와 르브론 제임스 그리고 디안젤로 러셀이 모두 칠십 경기 이상을 뛰었습니다. 예, 굉장히 건강을 유지한 거고, 그리고 오스틴 리브스는 전경기 출전했고요. 토린 프린스가 칠십팔 경기, 루이 하치무라가 육십팔 경기 뛰었으니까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엘에이 레이커스가 부상 때문에 고전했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오히려 더 건강을 유지했다고, 유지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뭐 후술하겠지만 캠 레디시, 제라드 밴더빌트, 그 다음에 게이브 빈센트 이런 선수들이 부상을 입긴 했었습니다만 핵심 선수들은 어, 죄다 건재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루이 하치무라까지 총 여섯 명의 선수가 육십팔 경기 이상 뛰었기 때문에 레이커스는 상대적으로 건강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 특히나 앤서니 데이비스는 여섯 게임밖에 빠지질 않았죠. 이십사 점 칠 득점, 십이 점 육 리바운드, 삼 점 오 어시스트, 이 점 삼 block shot, 그리고 턴오버 두 개. 아, 너무너무 좋은 활약을 펼쳤죠. 자, 르브론 제임스도 이십일 년 차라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이십오 점 칠 득점, 칠 점 삼 리바운드, 팔 점 삼 어시스트, 스틸도 일 점 삼 개를 기록을 했고 삼 점이 무려 사십일 퍼센트, 덕분에 야투가 오십사 퍼센트였습니다. 예, 그만큼 회춘한 활약을 펼쳤고요. 디러셀도 플레이오프는 상당히 부진했습니다만 정규 시즌 평균 십팔 득점에 어시스트 여섯 개, 예, 그리고 삼 점이 사십일 점 오 퍼센트니까 이런 삼 옵션은 많지 않죠. 예, 그래서 오스틴 리브스와 함께 예, 또 벤치에 있는 하치무라와 함께 총 다섯 명이 예, 두 자리 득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하지만 덴버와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에서는 한계가 명확했죠. 야투 성공률이 사십구 점 이 퍼센트, 플레이오프에서 전체 일 위였는데 결국에는 디펜딩 챔피언의 벽을 넘지를 못했습니다. 앤서니 데이비스가 오 차전에서, 어, 부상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칠 점 팔 득점, 십오 점 육 리바운드, 어시스트 네 개로 맹활약을 했습니다. 자유투도 팔십 퍼센트가 넘었고요. 건강한 앤서니 데이비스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 또 그 누구도 뚫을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줬죠. 어, 르브론 제임스 역시도 앤서니 데이비스와 비슷한 똑같은 이십칠 점 팔 득점을 기록을 했고요. 야투가 오십육 점 육 퍼센트, 삼 점이 삼십팔 점 오 퍼센트였는데 결국, 어, 다섯 경기 만에 짐을 쌌습니다. 디러셀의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는 올 시즌도 아쉬웠죠. 야투가 삼십팔 점 사 퍼센트, 삼 점이 삼십일 점 팔 퍼센트, 자유투는 많이 얻어내지도 못했지만 오십 퍼센트였으니까 정규 시즌에 비해서 저점이 너무 아래로 내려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스틴 리브스는 뭐 십육 점 팔 득점, 또 시리즈를 거듭할수록 살아나는 면모를 보였습니다만 하치무라가 뭐 완전히 침묵했습니다. 삼십 점 사 분 뛰었는데 칠 점 팔 득점. 근데 하치무라가 득점 못하고 공격 못하면 할 수 있는 게 있나요? 없습니다. 예, 수비력이 약하기 때문에 적어도 칠 점 팔 점이 아니라 십칠 점 팔 점을 만들어냈어야 되는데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했고요. 토린 프린스, 스펜서 딘위디, 게이브 빈센트, 잭슨 헤이즈도 모두 다 좀 실망스러웠다고 볼 수가 있죠. 자, 에이디와 르브론 졌지만 잘 싸웠습니다. 에, 특히나, 어, play-in 토너먼트에서 칠 위로 이번 시드 덴버로 만났는데요. 하지만 결과는 지난해 플레이오프와 비교해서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덴버를 맞아서 일 대 사로 패하면서, 아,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에서 탈락했고요. 어, 플레이오프 내내 꾸준히 잘해준 에이디와 또 노장 투혼을 발휘한 르브론이 시리즈 내내 제 몫을 해냈습니다만 다른 롤 플레이어들의 활약이 아쉬웠죠. 다섯 경기를 치르면서 시리즈의 칠십오 퍼센트가량을 앞서 있었습니다. 동점이 한 십 퍼센트였으니까 거의 다 뭐 끌려가고 있었던 시점이 없었습니다. 끌려가던 시점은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질 않았어요. 그만큼 앞서 있는 시간이 길었는데 삼 쿼터 득실 차이가 마이너스 칠 점에 달했고 결국에는 연달아 역전패를 떠안으면서 시즌을 접고 말았습니다. 자, 하지만 뭐 성과가 없었던 건 아니죠. 어, 레이커스는 시즌 초반부터 오 할 승률과 줄곧 싸웠는데 굉장히 좀 들쭉날쭉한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자, 하지만 역대 처음으로 열린 in-season 토너먼트를 통해 분위기를 바꿨죠. 어, in-season 토너먼트가 열린 수요일마다 아, 높은 집중력 그리고 신나는 연승 가도를 달렸고 결국 결승에서 인디애나 페이서스를 꺾고 초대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이건 뭐 분명히 레이커스의 성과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하지만 이후 행보는 또다시 예, 제자리 걸음이었습니다. in-season 토너먼트 우승 후에 극도로 부진에 빠졌죠. 어, 다시 오 할 승률과 싸우는 신세가 됐고 뭐 그래도 시즌 말미로 갈수록 높은 집중력을 발휘하긴 했습니다. 자, 이월에 열린, 어, 트레이드 시장을 조용히 넘긴 레이커스는 디안젤로 러셀의 반등과 함께 다시 치고 나갔죠.
그리고, 어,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와 치른 play-in 토너먼트 단판 승부를 치른 끝에 칠 번 시드를 차지하면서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레이커스는 지난 오프시즌 때부터, 어, 전력 보강을 위해서 여러 집토끼를 잡았죠. 루이 하치무라, 뭐 오스틴 리브스와 연장 계약을 맺었고, 또 크리스찬 우드, 게이브 빈센트, 잭슨 헤이즈 등을 새롭게 영입을 했습니다. 자, 하지만 롤 플레이어들의 부상이 결국 발목을 잡았죠. 게이브 빈센트는 단 열한 경기에 나왔고, 제러드 밴더빌트 스물아홉 경기 출전, 크리스찬 우드도 쉰 경기밖에 나서지를 못했습니다. 자, 롤 플레이어들의 역할도 중요한데, 어, 핵심 여섯 명이 건강을 유지, 유지했다고 하더라도, 어, 빈센트처럼 새롭게 에프에이로 영입한 선수가 또 한 번 거의 뭐 나서지 못했고, 제이의 뭐 켄드릭 넌이었죠. 이 밴더빌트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어, 수비력이 좋은 선수잖아요. 예, 그런데 스물아홉 경기 출전에 그치면서 결국, 어, 주전들에 대한 과부하로 이어졌습니다. 자, 또 에이디의 백업인 잭슨 헤이즈는 뭐 열정에 비해서 좀 실속이 없는 타입이죠. 그리고 미드시즌에 buyout 시장에서 영입한 스펜서 딘위디 역시 댈러스 시절 선보인 폭발적인 득점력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또 팀 내 최고의 네 명이라 할 수 있는 뭐 르브론, 에이디, 오스틴 리브스, 디러셀이 시즌 내내 건강을 유지하긴 했습니다만 돌아온 건 일 라운드 탈락이었죠. 자, 이제, 어, 레이커스는 덴버 너게츠에게 일 대 사로 지면서, 어, 오프시즌을 맞이했습니다. 어, 샴즈의 보도에 따르면 다빈 햄 감독은 다음 시즌 레이커스와 함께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급기야 시즌 종료 후 가진 미디어와 인터뷰에서 레이커스의 실패를 선수 탓으로 돌리는 워딩으로 비판을 받았죠. 야, 어떤 선수가 열 경기 연속, 어, 아주 주저볼까? 감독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했단 말이죠. 최악의 워딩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뭐 이별로 마무리되는 수순인데, 다빈 햄 감독은 감독치고 젊잖아요. 예, 그렇다면 저는, 어, 다음 팀 취업을 위해서라도 아무리 본인이 빡쳤다 할지라도 저런 인터뷰를 하지는 말았어야 됐지 않나. 왜냐하면 다빈 햄 감독이 과도하게 까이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일단 레이커스 선수들로부터, 어, 믿음을 저버렸잖아요. 선수들 사이에서 신뢰가 없습니다. 아, 왜냐하면 선수들이 다빈 햄 감독의 전술에 전략에 게임 조정 능력에 의문을 품고 선수들끼리 으쌰으쌰해서 뭐 승부를 뒤집거나 이긴 경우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 우리가 생각하는 감독을 허수아비처럼 여길 수밖에 없고, 또 다빈 햄 감독도 생각보다 소통형 인물이 아니었어요. 여기에 다빈 햄 감독이 좀 총애하는 멤버들, 캠 레디시, 그 다음에 뭐 토린 프린스 이런 선수들에 대한 실수는 관대하고, 디러셀이나 또 오스틴 리브스를 벤치로 내린 부분에 대해서도 전체적으로 선수단에 큰 불만이 있었다고 하죠. 이건 뭐냐면 신뢰를 쌓지 못했고 그 다음에 어, 믿음도 주지 못했지만 팀 장악력을 잃어버렸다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지난 시즌은 팀이 컨퍼런스 결승까지 나갔지만 이번에는 일 라운드 탈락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빈 햄 감독에게 화살을 돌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사실상 이별로 마무리가 되는 수순입니다. 자, 하지만 플레이어 옵션을 가지고 있는 르브론의 거취가 선결 과제죠. 어, opt-out할 가능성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 브로니 제임스가 이천이십사 NBA 드래프트에 참가하는 만큼 아들의 진로와도 맞닿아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더욱 흥미를 끌고 있죠. 뭐 항간에서는 르브론 제임스를 위해서 아들인 브로니 제임스를 데려올 것이다 뭐 라는 루머도 있는데 뭐 실체가 있을지는 한번 지켜봐야겠고요. 자, 일단 레이커스는 뭐 보도에 따르면 삼 년 백육십삼 일에 달하는 연장 계약을 제의할 뜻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뭐 이렇게 되면 이 플러스 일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예, 이 년은 계약 맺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일 년을 뭐 팀 옵션 혹은 플레이 옵션을 하겠지만 뭐 아니면 또 삼 년을 풀 개런티를 할 수도 있고요. 르브론 제임스가 최소 이 년을 뛴다고 하니까 레이커스는 삼 년 백육십삼 일에 대한 연장 계약을 제의할 뜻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한편 브로니 제임스는 어, 유에스씨 대학에서 일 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기대 이하였죠. 예, 스물다섯 경기에 출전을 해서 어, 야투는 삼십육 점 육 퍼센트, 삼 점 이십육 점 칠 퍼센트, 자유투 육십칠 점 육 퍼센트, 완전히 뭐 저점이었고요. 그 다음에 득점도 사 점 팔 득점, 리바운드 이 점 팔 개, 어시스트 이 점 일 개에 그쳤습니다. 어, 굉장히 좋지 못한 한 해를 보냈고 일각에서는 뭐 이 라운드 한 사십 순위 전후로 지명될 것이다 라는 어, 루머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 브로니 제임스가 일 라운드 lottery pick감이다. 어느 팀에 가더라도 롤 플레이어 역할을 해낼 수 있다. 어, lottery pick이 아니더라도 일 라운더는 될 수 있다 라는 보도가 많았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좋지 못합니다. 네, 그래서 현재 상황이라면, 어, 이 라운드 지명이 유력해 보이죠. 자, 그리고 트레이드의 경우 일 라운드 픽 세 장과 또 오스틴 리브스, 루이 하치무라를 뭐 자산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레이커스가 트레이드 시장을 굉장히 활발하게 알아볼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나왔고요. 또 여기에 다빈 햄 감독의 후임을 물색해야 하는 과제도 안고 있어요. 그래서 후보로는 현 레이커스 코치인 필 핸디, 애틀란타를 이끌고 있는 퀸 스나이더, 그리고 어, 댈러스의 어시스턴트 코치이자 르브론의 전 동료인 자레드 더들리 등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찌감치 오프시즌에 돌입한 레이커스의 목표는 로스터 및 코칭 스태프 업그레이드죠. 예, 그리고 르브론과 에이디가 향후 이 년 동안 건재할 때 다시 한번 챔피언에 오르기를 원하는 만큼, 어, 이번 여름은 굉장히 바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레이커스 오프시즌이 이제 막 시작이 됐습니다. 과연 어떤 방식으로, 어, 레이커스의 로스터와 코칭 스태프를 업그레이드할지, 또 르브론 제임스는 팀에 남을지 아들과 함께 뛸 수 있을지 지켜보시는 재미가 있을 것 같네요. 고맙습니다.